참 LH 사태 안 기자님 그 사이에 무슨 단독 좀 했어요?
저희요?
네.
저희가 하나 저희 찾아낸 게 있었는데 그거를 저 Y사에서 먼저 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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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딱 시간차로.
아, 저런.
네.
시간차. 예.
아,
이거 언론사들끼리 공동 취재본부 만들면 안 돼요? 같은 거 서로 파고 그러지 말고.
저 그랬으면 좋겠어요. 이게 소모가 너무 커요.
네.
그러니까 저희가 저희 단독한다고 막 파고 있었던 걸 결국 이제 다른 방송사도 파고 있었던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이럴 바에 우리 같이 합시다.
채널 A는 이제 3기 신도시 중 어디, TV조선은 어디, YTN은 어디, 그래갖고 나눠서 매일 밤에 취재한 거 서로 모아서 회의하고, 그래서 공동 취재본부를 좀 제안합니다.
그 공익에 더 부합합니다. 그렇게 해서 많이 파내야죠.
그렇습니다. 예. 이게 조선시대 말기에로 치면 반란 사유예요. 이게 특정 사회 집단에다가 사회적 부가 흘러간 거예요.
음,
공짜로. 이게 심각한 문제라고 제가 계속 강조하는 게 도둑질한 거죠. 사회 부의 전체 부의 양이 일정하다면 그게 경쟁에서 조금 불공정한 부분이 구석구석에 몇 군데 있을 수는 있지만 제도적으로 정보적으로 지위적으로 우월한 자가 눈 가리고 귀 가리고 딴 사람들을 해놓은 다음에 자기가 그 부를 퍼간 거라니까요.
음,
불공정하게. 다시 한번 촉구드리는데 빨리 전수조사하시고, 그리고 LH만 보지 마시고, 그리고 3기 신도시만 절대 보지 마시고. 네.
서울에 더 많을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사실은 많이 주변한테 혼나는데 저는 평소에 이렇게 돈에 이렇게 관심을 갖고 사는 사람이 아닌데 저 같은 사람이 보기에도 좀 화가 나는 일입니다, 이거.
음.
바보처럼 사는 것 같아요.
굉장히 굉장히 화나실 것 같아요.
예.
예.
참 어젠가 그 재산 등록하게 된 게 LH 직원들만 하게 된 건가요? 그 법이 통과됐다고 그러던데.
재산 등록이요?
예.
제가 그거는 한번 보겠습니다.
여담인데 저는 이러다가 정말 국가에 중요한 일을 하는 사람들이 능력 있는 사람이 안 들어올 것 같아.
음.
얼마 전에 들은 얘기인데 인사청문회 대상인 직계 있는 사람은 고사를 한대요. 왜냐면 개인사나 가정사까지 다 털리니까 한 6개월에서 1년, 길면 2, 3년 할 장관 자리 하려고 이제 세상에서 다 알려주고, 그래서 능력 있는 사람들도 꽤 거기 많을 텐데 사양을 한답니다.
다 까발리니까. 예. 음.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고. 나중에는 나는 세상에 오픈돼도 나는 정말 직책이 더 중요해.
악화만 있겠군요.
난 창피한 것도 없어. 그리고 아니면 능력은 떨어지나 난 돌파할 거야. 그런 사람들만 장관 되고 그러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교수가 장관으로 직접 가는 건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이에요. 예를 들어서 하버드 총장했던 로렌스 서머스 같은 사람 완전 천재거든요.
네. 네.
네.
30살에 하버드 경제학과 tenure 교수, 종신 교수가 됐어요. 이분 곧장 재무부 장관 한 거 아니에요.
네.
그 클린턴인가 그 클린턴 정부에서 실장급으로 시작했어요. 실장 3년 하고 차관 3년 하고 그리고 장관했어요.
음,
거긴 세련돼 있구나.
음,
콘돌리사 라이스 스탠포드 부총장까지 했잖아요.
네.
그분도 천재거든요. 이 사람도 그 조직에서 실장부터 시작했어요.
음.
그러니까 행안부나 이런 거대한 조직이거든요.
음,
교수들이 가서 자기들이 아이디어 갖고 장난할 때가 아니에요. 절대 그렇게 해서는 안 돼요.
음.
제 생각엔요.
그럼요.
실무부터 다지고 올라가야.
당연히 실무부터 가야 돼. 실장도 높아요.
예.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예를 들어가지고 그런 장관은 저는 도덕성이 깨끗하다고 하면은 건설업계에서 오래 했던 회장들 많잖아요. 전문 경영인들.
음, 음, 음,
네.
그런 사람들이 가서 제대로 했으면 좋겠어요.
음.
조직도 알고 금융 시스템도 알고 건설 시스템도 알고 그런 전문가가 가야지.
그렇죠.
뭐 같이 캠프에 있고 우리 사람이니까 가서 교수가 너가 해? 그러놓고 맨날 전문성 있어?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지금 세상이 어떻게 빨리 변하는데.
근데 또 그런 기업인들은 기업의 이윤을 창출하기 위해서 일했던 사람은 공직할 수 없다. 약간 이런 마인드가 지금 정부에
그게 얼마나 좀 천한 사고입니까? 기업가 정신을 얼마나 강조하는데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게 기업이고 자본주의를 지탱하고 우리가 지금 먹고 살고
그쵸.
음.
쓰고 하는 거를 모두 만들어내는 게 개인이든 법인이든 기업이거든요.
네네.
사실은 조그만 식당 주인도 기업가거든요. 아니, 그런데 그걸 천시하거나 부도덕하게 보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죠, 그거는.
그건 굉장히 잘못된 거예요. 저는 다음에 경제부총리 이런 자리는 정말로 삼성이건 어디선 좀 금융회사 큰 데서 회장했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 좀 했으면 좋겠어요.
음,
DJ 때인가요? 그 삼성 진대제
진대제
진대제 장관.
그분이 장관했었죠.
장관 했었죠.
네.
그런 실무 잘하는 기업인들이 좀, 그러니까 경제부처는 좀 수장을 했으면 좋겠어요. 예.
네.
그런 분들이 이제 장관 가셔가지고 재산 공개하고 하면 또 다들 뒤집어지는 거 아닐까?
아니 그런 분들은 돈 많이 버셨을 게 자명한 건데 돌 던지고 그러는 게 참 전 더 웃기지.
웃긴 거죠, 사실은. 예.
네.
아, 정책 청문회는 태도와 attitude만 보더라고. 정책 청문회를 디테일하게 국민 앞에 오픈하고 개인 청문 사항 있잖아요. 그거는 비공개로 하는 게 맞아요.
예.
개인적으로 조금 부끄러운 일이 있는 사람이 꽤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그거는 내부 논의를 해서 당신 이거 이 정도면 국회도 용인하기 힘들 수준 아닌가요? 그러면 알겠습니다. 제가 나가겠습니다. 라든지 합리적으로 좀 논의가 돼야 된다고 봐요.
그렇죠.
약간 우리나라 사람들이 사랑과 전쟁 좋아하듯이 청문도 그런 개인사 뭐 이런 거, 개인 문제 이런 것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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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 정말 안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
자극적인 거.
네. 사람을 거의 바보로 만들잖아.
그쵸.
예.
참 그게 근데 뷰수가 올라가잖아요. 막 그래서 저는 그것도 안타깝더라고요.
거기서 그리고 거기서 머뭇하고 대답 못하고 그러면 막 더 바보 되는 거고.
그런 현실도. 예. 예.
그러니까요.
네.
예.
바보로 만들어 버리니까.
저거 바보네. 뭐 그렇게 되고.
그런 뭐, 왜 이렇게 오늘 내가 흥분하지?
그러게요.
네.
그리고 저는 좀 생각을 해보니까 LH나 SH나 이제 도시개발공사들은 자산이 엄청나더라고요.
네. 네.
그 LH가 자산이 170조인데 그게 우리나라 재계순위 4위예요.
네. 네.
LG보다 많아요.
음.
예. 그러면은 사실 이거는 재벌 회장 자리잖아요.
네.
재벌 회장 자리에 왜 교수가 가요?
그렇죠.
생각해보니까.
그렇네요.
예.
생각해 보니까.
예. 그러니까 절대 교수들이 그런 데 가서는 안 돼요.
음.
예. 그거 정말로 전문 경영인이 가야 되는 거고.
음.
그러니까 제가 뭐 MB 좋아하지는 않지만은 그때 이제 그 LH 사장 이지송이라는 분이었거든요.
네.
아, 네.
현대건설 사장 하시다가 온 분. 그 당시 뉴스 보면은 LH 부채 하루에 100억 늘어난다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그때 그랬어요. 무슨 사태 때문에 하루에 100억 나간다고.
예. 하루에 100억. 근데 이분 가가지고 싹 정리했잖아요.
음.
예. 제가 틀릴 수 있는데 그분이 사실은 아마 국토부 좀 관료하고 그다음에 현대건설 사장을 좀 오래 했을 거예요.
음, 음,
가가지고 그러니까 본인이 전문가 경영인으로서 조직을 바꾼 거죠.
음,
예. 근데 제가 봐서 그 다음에 하신 분들은 뭐 잘 개인적으로 모릅니다만은 경영자가 아니었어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아마 계속 그 내부에서 그냥 그 실장이나 이 밑에 급에서는 저건 언제 갈 사람이라 생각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재벌 총수 자리인데 그 얼마나 중요한 자리예요.
음. 네.
그거를
근데 그런 면에서 그러면 조직 내부에서 올라가는 거는 안 되나요?
그것도 좋죠.
전 그것도 좋죠. 예.
제일 바람직할 수도 있어요.
그럼요. 그러니까 관련 업계에서 명확하게 있어서 그 업계에서 능력을 인증받는 사람이 CEO 되는 건 너무나 좋은 거죠. 아니면 그 급의 업계에 있던 사람이 와서 하는 거지. 이게 재벌이라니까요.
음,
그리고 SH공사 지금 15조짜리 회사인데 엉뚱하게 교수 갖다 놓고 구형해 말이 되냐고.
음,
교수 해가지고 매출액 100억짜리 회사 CEO 맡기겠냐고. 그것도 안 맡겨요. 근데 15조짜리 회사라니까요.
음, 음, 음,
지금 장난하는 자리가 아니에요, 그게. 그러니까 그런 자리들 다 낙하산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예.
음. 제가 또 하나 궁금한 거는 주식 같은 경우에는 가격의 변동이 의미가 있으려면 거기에 수반되는 거래량이 있어야 되거든요.
예.
네.
뭐 10만 주씩 거래되는 주식이 뭐 1,000주, 2,000주로 줄면서 가격이 오르내리는 거는 가격을 반영했다고 볼 수가 없는 거잖아요. 대량 거래가 뭐 생겨야지 그게 이제 진정한 가격 변동이 되는데 지금 거래량이 굉장히 줄어 있다는 또 뉴스도 있더라고요.
그렇죠. 예.
절벽 수준 아니에요.
예.
지금은 그리고 전통적으로 봤을 때도 지금은 이사철도 아니고 그래서 어차피 거래가 줄
예.
음.
시기였는데 안 그래도 기존에 있던 거래보다도 더 지금 하락해 있는 상황이니까.
음.
그러면 지금 진정세라는 그 가격이 진정세라는 것도 객관적인 평가가 아닐 수도 있어요. 거래량이 수반되지 않는 뭐 가격의 보합 유지라든지 그런 게 의미가 있나 하는 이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데.
음. 음. 그러니까 부동산도 똑같아요. 가격이 한번 빵 튄 다음에 그 다음부터 바닥 다지고 가격 올라가거든요.
네,
그러니까 거래량하고 가격하고 우리나라 되게 같이 가요.
네, 네,
음.
근데 지금 거래량이 좀 줄고 있다는 그 사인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걸 명확하게 봐야 돼요.
네,
작년 11월, 12월 달에도 가격이 약간 줄고 있다는 얘기를 했었는데 오히려 약간 좀 보합이었거든요.
음,
제가 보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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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지금 1월도 약간 떨어졌어요, 사실. 그러니까 2월 달에 어느 정도 떨어지느냐, 3월 달 추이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예.
거기다 거래량도 거래량에.
그러니까 거래량이 제일 중요해요. 제가 봤을 때. 예, 거래량이, 왜냐면은 저희 연구실에서 이제 매매 지수라는 거를 계산을 하는데 평균 대비 매매가 어느 정도, 거래량이 어느 정도 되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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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거래량이 늘면서 가격이 올라가는 건 제가 봤을 땐 괜찮아요.
네.
음,
근데 거래량이 줄는데 가격이 오른 거는 제가 봤을 땐 굉장히 risky한 거예요.
음,
가격이 떨어지면.
그 가격 변동이 지금 약간 멈춰 있으면서 거래량이 굉장히 미미하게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 앞으로 가격이 올라갈 가능성보다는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떨어질
예, 예, 예.
내려갈 가능성이 많다 그렇게 분석하시는군요.
그렇죠. 예. 근데 지금 상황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어느 분이 시장이 되느냐에 따라서 서울시장 권한이 굉장히 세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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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도시계획 권한을 갖고 있으니까 어디 개발하겠다 또는 용적률 풀어주겠다, 용도 변경해주겠다, 뉴타운 뭐 이렇게 하겠다.
음. 네.
그거는 시장을 굉장히 자극할 수가 있어요. 예.
음.
그러면 아파트는 일단은 앞으로는 조금 더 지켜봐야.
아, 저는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제가 봤을 때 이제 어느 후보님이 돼가지고 본인의 그거를 막 발휘하면 또 이 시장을 또 흔들어 놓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러니까 되게 조심스러워요, 사실은 저도.
그러면 우리가 지금 4월 7일 선거 끝나고 누가 당선되느냐에 따라서 이제는 한 명으로 좁혀졌으니까 시장이 확정되니까 그 문제 가지고 시장님에게 고언을 드리는. 예.
오늘은 조금 계속, 예,
오늘은 뭐 선거 전이니까 약하게 가고 그때는 이제 당선인 입장이니까 잘게 한번
예,
예, 좋습니다.
썰어보죠. 예.
예.
기대해 주십시오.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